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재산권은 재산가치 있는 모든 사법 및 공법상의 권리를 포함한다. 기초생활보장수급권은 공공부조의 일종으로서 순수하게 사회정책적 목적에서 주어지는 권리로서 개인의 노력과 금전적 기여를 통하여 취득되는 재산권의 보호 대상에 포함된다고 보기 어렵다. 재산권에 대한 제한의 허용 정도는 재산권 객체의 사회적 기능, 즉 재산권의 행사가 기본권의 주체와 사회 전반에 대하여 가지는 의미에 달려있다고 할 것인데, 재산권의 행사가 사회적 연관성과 사회적 기능을 가지면 가질수록 입법자에 의한 보다 광범위한 제한이 허용된다. 토지는 국민 경제의 관점에서나 그 사회적 기능에 있어서 다른 재산권과 같게 다루어야 할 성질의 것이 아니므로 다른 재산권에 비하여 보다 강하게 공동체의 이익을 관철할 것이 요구된다. 헌법 제십삼 조 제이 항은 모든 국민은 소급입법에 의하여 재산권을 박탈당하지 아니한다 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진정소급입법에 의한 재산권의 제한은 국민이 소급입법을 예상할 수 있었던 경우에도 허용되지 않는다.